나오는데요. 진행이 좀 빨라가지고 식사 시간 예약하는 시간이 조금 남는 것 같아서 지금 좀 템포가 나왔습니다.
맞아.
아, 우리 고향의 노래 이제 마지막으로 들으실 텐데요. 어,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고향의 노래는 원래 이순인 선생님 고향이 이제 마산 쪽이시잖아요. 어, 마산, 마산 고 의령이시, 의령이시죠?
의령. 의령.
의령하면 옛날에 그 총기 난사 사건 <laughs> 칠십 년대인가. 아, 근데 그런데 이제 마산고등학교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교편을 잡으시다가 어 이제 이렇게 합창단을 데리고 이제 이 서울에 오셔갖고 공연을 하시게 됐는데 전격적으로 어 실력이 워낙 출중하시니까 스카우트 되셔가지고 이제 케이비에스 쪽으로 이제 자리를 옮기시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케이비에스 합창단, 어린이 합창단을 오랫동안 하셨죠. 근데 그래갖고 고향을 떠나오시고 이제 이쪽에 제가 알기로는 이쪽에 역시 마포 쪽이었던 걸 알고 있어요. 이 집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집에서 이제 어 생활하시는데 너무 고향을 그리워해서 그때 homesick, 향수병에 걸리셨어요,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아마 그 소식을 그 이 마산에 마산의 그 김재호 님도 같은 학교 선생님이었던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국어 선생님이었나 무슨 선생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하고 친하게 계셨는지 김재호 선생님께서 그 소식을 듣고 아, 수인아, 딱 그랬겠죠. 옛날에 그랬죠. 너무 괴로워하지 마라. 내가 시를 한 편 보낼 테니까 이 시를 읽고 고향 생각을 좀 덜어, 덜어라 하고서 이제 시를 한 편 쫙 보내셨는데, 예, 엽서로 보내셨어요.
엽서로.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께서 그 시를 이제 딱 받아보셨겠죠. 그러니까 그 받아보시는 순간 이제 이 시가 벌써 이 노래가 될 거라는 그러한 그, 이, 저 생각을 하셨는지, 이 선생님이 그, 그 시를 감동을 느끼셨어요. 그 시를. 친구의 그 어떤, 어, 그 우정, 깊은 우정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시가 가진 뜻도 참 그, 고향의 향수병에 젖으셨는데 그거를 좀 위로해주는 그러한, 어, 좋은 시여서 바로 이제 자꾸 곡을 쓰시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이 불후의 명작, 다시 이순인 선생님 하시면 뭐 다 좋은 노래지만 정말 그 고향의 노래만큼은 아마 우리 가곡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언제 정말 그, 그 불러도 정말 모-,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그런 그 노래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순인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본인은 사실 본인의 어떤 감동을 받, 시에서 감동을 받아서 시를 쓰셨겠지만 그 곡을, 어, 그 이제 듣고 배우고 부르는 사람은 또 다른 고향을 생각하고 또 다른 감동을 느끼고 아주 그 다양한 그런 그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 생명력이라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가곡에 관련 얽힌 이건 이제 금방 하얀 그리움 부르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송문원 시인님이라고 한국 작사가 협회가 있어요. 그 협회 회장님을 이제 지내시고 지금은 이제 물러나셨어요. 고문하신지 모르겠는데 이분 원래 건축업을 하셨어요. 건축업 시인 아니에요. 근데 이제 건축업을 하시면서 어, 시를 쓰기 시작했고 이제 시인 되셨죠. 예, 그래서 작사가 협회 회장도 하셨는데 이 하얀 그리움은 이분이 이제 건축업을 하시면서 어, 이제 사장이시니까 그 당시만 해도 그때 이제 기자들이 많이 이제 들어, 드나들었어요. 광고 같은 거 딸려면 와서 이제 기자들이. 근데 그때 그 불교 신문에 다니는 아주 그 예쁜 처녀 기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분이 이제 송문원 그 사장님의 그 이제 사무실에 들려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문학 얘기도 하고 이제 뭐 이런 얘기도 했겠죠. 그래서 이제 우정을 두 분이 나누게 됐어요. 그 분하고 나이 차이는 상당히 많죠. 예, 그래서 이제 그 한 여자분은 그 선생님의 시에 대해서 어, 상당히 그 이 흠모하는 마음을 갖게 됐고, 그 다음에 또 이 자기 시를 좋아하니까 아무래도 그래도 서로 이제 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좋은 이제 인연을 이어갔는데 이 송문원 시인님이 이제 아이엠에프 때 이 건축업이 좀 안 돼가지고 그때 심하게 고생을 하시면서 사업을 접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절에 절로 들어갔어요. 이제 그 도피는 아니다. 하여튼 절로 들어가서 이제 쫙 뭐 시체 말라 망해, 망해가지고 그래서 절에서 이제 이렇게 방을 한 칸 얻고 지내시면서 이제 자기가 옛날에 이제 그 이 생각을 많이 하셨겠죠. 아무래도 추억이 이제 그러면서 그때 이 드나들었던 여기자, 제가 이름은 김모라고 알고 있는데 성 김모씨인데, 예?
경미, 경미.
예, 김경미 씨인데 하여튼 뭐 김모라고 하시는데 그분 결혼해서 잘 살고 계세요 지금요. 예. 근데 그분에 대한 애틋한 마음, 이 보면은 그 이 저 하얀 그리움이 그야말로 얼마나 그리움이 세면은 그게 하얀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제 그리움이. 그러한 절절함. 그, 그 가사를 보시면요, 뒷돌로 난 창문을 열고 기, 어, 그 하마 그거 찾아올까 기다리던 나를, 예? 이제야 듣고서는 뭐, 어, 찾아와 주신 걸까 하는 그러한 절절한 시를 쓰시게 된 거예요. 그 여자를 생각, 뭐 그러니까 뭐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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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토리가 담긴 시입니다. 그래서 그 시를 우리 이수인 선생님께서 우연히 시집을 보시면서 그 시를 보게 됐어요. 그래갖고 송문원 선생님 모르게 이 작곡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송문원 선생님께 연락을 했어요. 야, 이 당신 시를 내가 작곡을 했다. 그러니까 이 송문원 씨가 난 이수인이라는 사람 잘 모르는데 <laughs> 작곡을 했지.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그런 시인도 그런 좀 그 음악에 좀 문외한, 물론 그 전에 작사가 회장이.